FTV 전주의 VOD 조회수 베스트 오를 비벼보는 전주비빔밥. 새해가 시작된 일월 첫째 주는 어떤 물고기들이 나왔을까요?
이게 지, 이게 지금 어제, 어제 잡은 거거든. 키로 가까이 된 건데 거의 이제 맛있게.
우와, 저거 조금만 들어보시오. 키로 가까이 나온 거예요.
네, 키로 살짝 넘을 것 같아요.
장소가 협소해 사전답사가 꼭 필요했던 상황. 어제 일 킬로그램급 장어를 만났던 장면이 고프로로 그대로 촬영되어 있다.
큰 거는 두 시경에 이제 그것도 이제 뭐 어신기 울려가지고 했는데 이제 입질이 오더라고. 챘는데 그래도 조금 무겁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요란한 어신 감지기 소리에 장어임을 직감했던 김주영. 그런데 낚싯대를 잡는 순간 보통 녀석이 아니다 싶었다. 분명 일 킬로그램이 넘는 녀석이라 직감한 김주영. 녀석과의 사투는 한참 동안 계속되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녀석이 모습을 드러냈다.
이제 일단 앞에까지 끌어냈는데 거기가 이제 비좁아요. 위에 나무도 다 하고 옆에도 공간 높고 옆에 이 낚싯대를 이제 드롭봉을 할 때는 항상 내가 피할 수 있고 이제 옆으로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이제 그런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거 뗄 수가 없는 거거든. 걔가 딱, 딱 감았을 때는 그냥 낚싯대 내려놨어. 지가 터지든 아니면 지가 포기를 하든. 어, 근데 결론은 저 목줄을 십삼 호 정도 된 걸 그냥 터트리더라고.
실로 엄청난 파워였다. 목줄 십삼 호가 터졌다.
대부분 보면 큰 거는 어떤 식으로 터지냐면 장어 이빨이 터져요. 그게 이빨이 나가는 거라고. 그게.
바로 이런 경우다.
이게, 이게 지금 어제 막 그 많던 입질이 오늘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딱 물 상황이 바뀌면 오늘 입질 전혀 없을 수도 있다고. 물론 이제 상황이 안 바뀌면 저녁에 이제 입질을 할 수도, 뭐 할 수도 있는데 좀 지켜봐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청춘어락이 안성에 위치한 음, 빙어 하우스 돔을 찾아왔습니다. 이 빙어 하우스 돔은 좀 여러분들한테는 좀 생소하실 거예요. 이게 이웃나라에서는 많이 성, 성행하고 있는 그런 음, 하우스 돔인데요. 어, 우리나라에는 작년부터 이렇게 이곳에서 올해 이 년 차로 이런 분위기의 하우스 돔이 어, 설치가 돼서 빙어 낚시라는 거를 얼지 않은 빙판 위에서 하는 음, 빙어 낚시를 어, 자연식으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빙어 낚시 채비는 음, 간단합니다.
요런 낭창낭창한 초리대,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신이 오면 얘가 물면은 바로 초리대 이렇게 토독토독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 바늘이 여러 개 달린 요게 이제 빙어 채비예요. 빙어 채비인데 초보자분들은 바늘을 네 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조금 달린 거 사용하시면 어, 채비 엉킴이나 채비 트러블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미끼가 중요한데요. 미끼는 이게 구더기인데 어, 구더기라고 안 불러죠. 요즘에는 음, 덕이라고 이렇게 애칭이 있어요. 덕이. 덕이라고 애칭이 있는데 지금 이 안에 이 톱밥 안에 숨어 있는데 바늘에 달 적에 하나씩 다셔가지고 끝에 잘라 주셔야지 조과가 좀 더 좋고요. 이렇게 채비에 보면 끝에 이렇게 봉돌이 달립니다. 무게추. 이 무게추가 이게 너무 또 가벼우면 안 돼요. 이게 너무 가벼우면 어, 바닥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도 모르고 어, 약간 무거운 거, 어, 기성채비들은 약간 무겁게 이렇게 세팅이 돼서 나와요. 그냥 바닥 찍고 한두 바퀴만 감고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내려놓으시면 자, 이 초리대가 이렇게 토독 토독 움직여요. 그거 보고 이제 감으면 이쁜 빙어들이 자, 바늘에 달려서 토독이면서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어, 이 고패질을 좀 자주 해줘야 돼요. 자, 들었다 놨다. 이 고패질이라는 게 뭐, 뭐냐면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빙어를 꼬시는 겁니다. 자, 어, 어, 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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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이렇게 고패질을 해주면, 음, 그, 이 하얀 덩이가 움직이는 걸 보고 이 빙어들이 이렇게 달라듭니다.
토독거리는 입질에 올라오는 빙어 손맛 아주 재미나 보입니다. 아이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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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어, 어. 어, 자, 케미를 지금 전자캠을 꼽고 있는데 정면에 오 점 영 칸대에서 새우 미끼에 한 수가 나와주네요. 고기는 아주 이쁘네요.
우와, 왔다, 왔어. 우와, 왔다, 왔어. 와.
오늘 제가 내린 곳은 추자도, 어, 상추자도에 있는 세코, 세코에서도 작은 세코라는 아주 좋은 포인트에 내렸습니다. 감성돔 아닌 것 같은데, 자, 얘도 바닥에서, 자, 입술에 살짝 걸리네. 이것도 씨알들이 씨알들이 너무 작아서 어쩌죠. 뭐 가을 감성돔도 아니고. 자, <laughs> 얘도 사십이 안 되는 삼십육, 칠 정도 되는 그런 녀석인데, 음, 얘도 바닥에서 붙어 있네요. 바닥 찍고 살짝 초리대 들어서 띄워서, 어, 뒷줄 감고 딱, 어, 배를 잡고 있으니까, 어, 가져가는 그런 입질. 아, 음, 오늘 낚시가 조금 어려워요. 힘들기도 하고. 맞다. 자, 으짜. 와, 이게 혹돔이 감성돔보다는 혹돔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얼굴이라도 봤으니까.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예. <laughs> 옆으로 그냥. 아이구야, 추분데. 아이구야, 붕어 예쁩니다. 어? 이야, 바늘을 참돔 바늘, 참돔 바늘인데 다 삼키지도 못하고 새우도 그대로 있어요. 소원 빌어라.
사자 한 마리만 하게 해주세요. 그렇지.
오, 사이즈 좋다.
똘채를 떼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나, 둘, 셋. 이야, 월척된데. 자, 여기가 안 그래도 붕어가 큰 놈이 올 줄 알았습니다. 큰 놈이 올 것 같더라고. 새우 먹고 옆으로 쭉 끌고 가는 입질, 끌고 가는 입질입니다. 붕어가 색깔이 허옇네요. 예, 밤이라서 그런가? 어. 자, 이번 붕어 올라왔습니다. 예.
FTV VOD 조회수 베스트 파이브 전주비빔밥. 풀영상은 FTV 홈페이지 VOD 서비스로 만나실 수 있답니다. 더욱 다양한 아웃도어 낚시 영상들 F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